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 고등학교 일 학년 구월 모의고사 십팔 번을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애하는 와일드우드 주민들께, 와일드우드 아카데미는 지역의 학교예요. 근데 어떤 학교냐? 추구하는, 돕기를 추구하는 학교예요. 어, 누구를 돕냐? 어린이들을요. 근데 그 어린이들이 장애, 장애를 가진, 그리고 학습의 어려움을 가진. 다시 한번요. 장애와 학습의 어려움을 가진 어린이들을 돕는 것을 추구하는 지역의 학교입니다. 어디 가요? 와일드우드 아카데미가. 우리는 현재 have, 여기서 이제 이 enrolled를요, 이제 enroll이 등록하다라는 뜻인데, 이건 두 가지 경우로 해, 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 have를 가지고 있다. over는 뭐뭐 이상, 이백 명 이상의 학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enrolled를 피피로 봐서 이렇게 수식을 해줘도 돼요. 등록된 이백 명 이상의 학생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셔도 되고요. 요거 have를 사역동사로 봐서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이 목적어가 능동이 아니라 수동일 때는 피피를 쓸 수가 있어요. 여기에 정리해놨죠. 그래서 이 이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등록하는 행위를 한 게 아니라 이 등록되어진 사-, 수동의 상태이기 때문에 피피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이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이번 해, 올해 우리는 would like to 동사 원형을 뭐 하고 싶다예요. 우리는 추가시키고 싶습니다. 음악 수업을. In the hope는 희망 속에서, 근데 이 hope와 that절 전체가 동격을 이루어요. 그러니까 which를 쓰면 안 됩니다. 어떤 희망이냐면 우리 학생들 각각이 가지게 되기를 기회를, 어떤 기회? 발달시킬 기회입니다. 무엇을 발달시키냐면 그들의 음악적 능력을. 다시 한번요. 올해 우리는 추가시키고 싶어요. 음악 수업을 희망 속에서. 어떤 희망이냐? 우리 학생들 각각이 그들의 음악적 능력을 발달시킬 기회를 갖게 된, 갖게 될 거라는 희망 속에서 음악 수업을 추가시키고 싶습니다. 여기서 이제 부사적용법이니까 목적으로 해석을 하세요. 뭐 하기 위해. 그 수업이 시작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데 여기서 이제 get이 준사역 동사가 돼서 준사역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나 동, 어, to부정사나 피피가 나올 수 있는데요. 이 수업이 수동, 목적어가 수동이기 때문에 피피를 쓴 겁니다. 그래서 수업이 시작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필요로 합니다. 더 많은 악기들을, 무엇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우리는 더 많은 악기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요청합니다. Ask 목적어 to 부정사, ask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됩니다. 근데 앞에 to가 있을 때 뒤에 to는 생략 가능해요. 우리는 요청합니다. 여러분이 둘러보기를, 여러분의 집을, 그리고 기부해 주기를 어떤 악기들을, 어떤 악기들이냐? 여러분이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지도 모르는 악기들. 정리되죠? 그 다음에 이 donated가 이제 피피가 단독적으로도 뒤에서 수식할 수 있어요. 기부된 각각의 one, 이건 악기는 will be assigned, 배정될 겁니다. To a student, 학생에게, in need는 필요한 학생에게 배정될 것입니다. 단지 간단히 단지 전화를 주세요 우리에게. 그러면 이거는 명령문 and 이러면 if you로 바꿀 수 있어요. If you simply call us, we will be happy. We will be happy to drop by 이런 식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간단히 우리에게 전화를 주세요. And 그러면 우리가 be happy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거든요. 우리가 기꺼이 drop by 들르겠습니다. 그리고 pick up 가져, 가져가겠습니다. The instrument, 그 악기를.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캐런 핸슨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편지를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신 성적에서는 복습을 많이 하신 분들이 성적을 좋게 받습니다. 여러분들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좋은 성적 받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